자, 그럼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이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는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질서 있는 모습으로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영적 지도자를 세우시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 직분으로 초대 교회의 직분을 세웠어요. 그 모습은 첫째는 감독이요, 둘째는 장로요, 셋째는 집사였습니다. 이와 같은 지도자를 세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도록 그렇게 체제를 세웠습니다. 그러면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근데 권사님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겠어요. 감독과 장로와 집사면 권사님은 어디에 있는가? 여러분, 초대 교회에서 이 집사의 직분은 곧 안수 집사를 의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곱 명으로 세운, 안수하여 세운 집사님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안수 집사 직분이 여자에게도 주어졌음을 기억한다면 여성 안수 집사 격이 권사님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겐그레아 교회 여성 지도자인 뵈베, 어제도 말씀으로 나눴습니다마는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이렇게 언급하고 있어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베를 너에게 추천하노니. 그렇게 사도 바울이 로마서 편지를 이 여인을 통해 보내면서 그렇게 추천하는 소개였습니다. 여기에서 겐그라의 교회의 일꾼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교회의 일꾼이, 일꾼이 디아코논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이 디아콘이 뭐냐? 집사를 말해요. 일꾼이라는 말이 디아콘이요, 디아콘은 집사다. 맡을 집자의 일사자, 교회의 일꾼으로 소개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와 같은 모습으로 아, 권사님은 안수 집사의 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감독의 자격과 자질에 대해서 먼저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감독이라는 말은 성경 원어로 보면 에피스코포스 그렇게 말을 하는데 교회를 지도하고 감독하는 자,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 감독과 장로의 직분을 아주 분명하게 선을 긋지 않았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감독이란 곧 장로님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장로들 중에, 장로들 중에 장로님들 뿐만 아니라 전체를 감독하는 자를 감독이라 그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감독은 장로님 중에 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감독은 다스리고 인도하고 돌보고 양을 치며 진리를 지킬 뿐만 아니라 이 목회 전반을 감독하는 일을 맡은 자예요. 그러니 영적으로 많이 성숙해야 했습니다. 그와 같은 자격 조건도 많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 열두 가지의 그 자격을 요구하고 있어요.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첫째 자질은 지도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지도력을 언급함에 있어서 그 모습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가? 그 증명의 기준을 먼저는 가정을 잘 다스리고 있는가, 거기에 증거로 삼았습니다. 이 절에 보니 뭐라고 그랬습니까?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고, 그런가 하면 사 절에 보니 자녀를 포함하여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 그렇게 되어야 하며, 그 이유에 대해서 오 절에 말씀하고 있으니, 여러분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아멘. 여러분, 중국의 고서에 보면 대학이라고 하는 책에 이러한 성귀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익숙한 어, 그 같은 한자 어, 구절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먼저 몸과 마음을 닦아 수양하며 집안을 안정시킨 후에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평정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돌보고 이끌려면 먼저 자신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하며, 그 모습으로 가정을 잘 돌보고 다스려야 밖으로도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고 인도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성경 본문이 강조점이 뭐냐? 교회도 가정처럼 잘 돌보고 다스려야 된다. 그런 말씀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가정과 교회를 비교하고 있으니, 여러분, 이 교회는 신앙 공동체로서의 가정과 가족과 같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성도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가정의 이 가장과 같이 교회 구성원들을 잘 돌보고 이끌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구성원들을 잘 이끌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덕목, 이 덕목은 무엇인가? 존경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존경.
제가 중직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는 내용들 중에 이 제목이 있는데, 교인들로부터 존경받는 장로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기도합니다. 존경을 받지 못하면 지도력이 나타나나요? 말할 때 순종을 누가 하나요? 그러므로 이 존경은 그 기초가 돼야 되는 것인데, 존경받을 만한 모습이어야 교회의 감독이요 장로님이 될 수 있다. 인품과 실력 그 양면에서 존경을 받게 되면 그분의 말을 경청하겠지요. 그 구체적인 모습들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열두 가지라고 그랬어요. 먼저는 본이 성적으로 정결해야 한다. 그와 같은 내용이에요. 그와 같은 내용을 어떻게 표현하였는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부부관계에 충실해야 한다. 성적으로 정절을 지켜야 한다. 그런 내용. 여러분, 구약시대에 보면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라고 그랬습니다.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시대였어요. 그런데 노아의 부인은 한 사람이었어요. 굉장히 예외적인 모습이죠. 그런가 하면 그의 자녀들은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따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세 아들도 아내가 한 사람이었어요. 그 시대는 뭐 말도 못하게 문란한 그 시대의 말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왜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는지를 우리는 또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로 부부의 단위로 만드신 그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인 것이죠. 오늘 디모데전서를 기록할 당시 그리스 로마 사회의 이 풍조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했습니다. 이혼이 빈번했어요. 간통과 동성애 등으로 인한 결혼의 정절이 훼손되거나 또는 반대로 금욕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결혼을 하지 않거나 결혼을 하더라도 부부 사랑에 충실하지 못한 그와 같은 모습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 지도자들이 가정을 잘 다스리고 가족에게 충실하고 부부 생활에 정결할 때에 비로소 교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존경하고 따르겠지요. 그것이 무너지면 존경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와 같은 모습이 또한 있을 때에, 이와 같은 모습들이 감독이 될 때에 교회는 안정되게 질서 있게 든든히 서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자질에 대해서 언급하는 내용들 중에 보니 이 절에 보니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이와 같은 내용은 인격적 자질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가볍지 않은 모습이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경거망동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발끈해서 우르락푸르락 하지 않습니다. 화를 내고 이어 후회하는 모습도 아닌 것입니다.
복장을 보면 마음이 보인다 그러죠. 그러니 단정하다, 단정한 옷차림은 마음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말과 또한 행동도 단정해야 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며 라고 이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기록될 당시에는 이미 네로 황제에 의해서 핍박이 있었던 때였습니다. 그러니 핍박을 당하는 자가 이곳저곳으로 피난을 다녀야 했어요. 그와 같은 자들을 맞이해서, 나그네 아니겠습니까? 맞이해서 집에서 돌봐주고 먹을 것을 제공하고, 그리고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향하여 기꺼이 나눌 수 있는 이와 같은 모습이 감독된 자의 자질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독으로서 갖춰야 할 자질은 잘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절에 있는 말씀인데 이 절 후반부에 명시됩니다. 가르치기를 잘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하겠죠. 거짓된 가르침, 그 당시에도 잘못된 이단 사상이 아주 팽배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교회 안에 가족된 이 교우들, 성도들을 지키기 위하여 말씀으로 잘 양육해야 되고 가르쳐야 하고 빠져들지 말아야 하고, 또 그와 같은 자들이 다가올 때는 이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으로 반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감독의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인격적으로나 또는 실력적으로 성도들이 바라볼 때에 존경하고 배울 것이 있는 그와 같은 모습이 되어야 감독이 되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초대교회의 감독의 자질이었어요. 저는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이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너무나 좋아요. 우리가 티이 성경 공부 주일 오후 찬양 예배 마친 다음에 성경 공부를 하는데 다 이와 같은 내용 가운데서 진행되는 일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코로나로 또 여름 하기 휴가 기간으로 인해서 멈춘 상황입니다만은 다시금 시작이 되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이 성경적으로 가르칠 수 있어야 하고 또 이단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실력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소리가 안 들려요. 예. 특별히 장로님들이 똑바로 설 때에 집사님이나 권사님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저렇게 해야 돼, 본으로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으로 무장하고 언제든지 구원의 도를 가르칠 수 있는 실력 갖출 수 있도록 그것이 감독의 필수 조건임을 알아서 우리는 더 열심히 또 수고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 나오는 말씀은 하지 마라 하는 내용들. 아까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제는 하지 말아라 하는 내용들이 있는데요. 피해야 할 것들을 말씀하고 있으니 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제가 가까이 알고 있는 한 안수 집사님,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교회를 잘 섬겨요. 워낙, 워낙 성품적으로 부지런해요. 개인 사업도 잘 이뤄가고 있고 인품도 좋아서 대인 관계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랫동안 교회 주차 봉사를 해왔어요. 그러니 교회를 위하여 잘 섬기시는데 새벽 기도까지 나가니까 정말 뭐 더 이상 바랄 나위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딱 한 가지, 술을 너무 좋아해요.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교회의 장로 후보자들을 뽑을 때마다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해요. 심지어는 뭐라고 기도를 하는가? 주여 제발 장로 후보로 추천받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요. 왜냐하면 장로님 되면 술 끊어야 되니까. 아, 그걸 생각하니까 도무지 못하게 한 거예요. 이게 자격도 안 되지만 또 장로님 돼서 그거 얽매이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기도를 한다고 해서 제가 한편으로 웃기도 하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실 때에는 그와 같은 자격으로 세우시니 그와 같은 모습도 성령으로 단순간에 담배도 마찬가지요, 술도 마찬가지요, 끊게 하십니다. 이와 같은 역사를 저는 많이 보았어요. 자, 구타하지 아니하며 관용을 베풀어 다투지 아니하며, 그것은 다 선한 인품에 관한 자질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모습이 보니 참 쉽지 않은 자격 조건이 있으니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 싫어할 사람이 세상에 있을까요? 고려말 명장인 최영 장군이 어렸을 때 그의 아버지께서 늘 뭐라고 가르쳤는가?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그래서 그것을 견금지석이라는 말로 가르쳤다고 그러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것이 교훈이 되어 저가 관리가 되었을 때, 장군이 되었을 때 앞에 신이라고 그러는데 앞에 매어 뜨린 이 띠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견금지석이라고 써놓고 죽는 날까지 그것을 지켰다 그랬어요. 여러분, 관리가 되어 장군이 되어 높은 위치가 되어 이 물질에 대해서 깨끗하다면 그는 존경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오늘날에는 특별히 영적 지도자가 그래야 되겠지요. 그와 같은 면에 흔들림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 돈을 사랑하게 된다면, 소위 돈에 인박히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존경을 다 잃을 뿐만 아니라 존경을 잃는데 어떻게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겠어요? 이와 같은 모습인데 오늘 말씀에 물질에 사심이 있다면 안 된다. 그 모습은 하나님 보실 때나 사람이 보실, 볼 때에도 영 아니다 하는 그런 거죠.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떤 뜻인가 하면 움켜쥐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물질로, 하나님께서 물질로 복을 주시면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선교와 구제를 위하여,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기꺼이 나누는, 이 값지게 쓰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 그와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는 거지요. 필요한 대로 돈을 사랑하여 돈에게 끌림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이끌고 가고 사용하고 쓸 수 있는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중직자들을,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래요. 우리 장로님에게 재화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요. 많이 벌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합니다. 솔직한 마음이에요. 그러나 그 물질을 가지고 주님 앞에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상황, 환경, 여건 주장하여 주시고, 그리고 선교를 위하여, 구제를 위하여, 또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나눌 수 있는 우리 장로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절히 간구해요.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데 사용한다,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시는 우리 장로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이에요. 이러한 자질을 다 갖추고도 감독의 자리에 서려면 갖춰야 할 조건이 또 있으니 육 절에 말씀을 해요. 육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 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아멘. 새로 입교한 자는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믿은 지가 시간적으로 얼마 되지 아니한 자, 신앙생활, 교회생활에 경험이 충분하지 못한 자, 이와 같은 자는 감독으로, 장로님으로 세우지 말라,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교회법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세례받은 지 또는 입교한 지 십 년이 지난 자를 세우게 돼 있어요. 우리 교회도 물론 이와 같은 모습을 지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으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이렇게 명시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교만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만할 수 있다. 그런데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 어떤 정죄예요? 자신의 아름다움에 취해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천국에서 쫓겨난 교만의 죄를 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앙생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자는 감독의 자리에 추천할 수 없다. 그와 같은 내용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감독의 자격으로 강조하고 있는 자질이 있는데요. 칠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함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이 외인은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교회 밖에 있는 자들을 말해요. 그 가운데는 믿는 자도 있을 것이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직장의 동료들이나 직원들 또는 고향에 있는 친척들 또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 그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자들, 존경을 받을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죠. 이와 같은 모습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교회의 중직자로 세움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교회 안의 성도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존경받으며 또한 돌보는 자의 위치에 있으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 그 사회 속에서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인품과 성품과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니, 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이다 라는 말로 우리가 규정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복음이 저들에게도 증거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감독으로, 장로님으로 또는 목회자로 이 세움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자격 조건들 가지고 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니, 여러분, 제가 볼 때 우리 산돌중앙교회 장로님들은 이 자격을 갖추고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더 성숙해지시면 더 바랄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기도하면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분자로 세우실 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고 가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 주님께서 힘 주세요. 능력 주세요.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새벽에 기도하고 또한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며 예배할 자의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 앞에 간구할 때에 그 겸손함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와 같은 능력자로 필요한 지혜와 건강과 능력과 영권과 영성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과 장로님들 되셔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 영적 가족의 모습으로 서갈 수 있는 우리 산돌중앙교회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